안녕하세요. 오늘 나를 찾아가는 여행의 목적지는 고대산자연휴양림입니다. 저와 같이 함께 떠나보실까요? 고! 방문자 센터에서 접수를 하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인터넷에서 예약을 하셨는데 결제를 못 하셔서 일행은 없으세요?
없어요. 저 혼자예요.
나오셨죠?
데크요?
네네.
장군님이신가 보다. 혼자 오셨네.
네, 혼자 잘 다녀요.
36.6도 여기 적어주시면 되고요.
네네.
퇴실 하실 때도 발열 체크 한번 해주셔야 돼요.
네.
아, 그래요?
아, 네네.
예, 알겠습니다.
그 전에 방문하신 적 있으신가요?
공기.
네, 마스크 벗으셔도 돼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네.
예.
우측으로 쭉 따라 올라가시면 저기 보이는 건물 지나서 우측으로 가시면 이 캠핑 사이트고요.
네. 아, 네.
주차는 이제 편하신 데 하시면 되고, 샤워실 같은 경우는 여기 보이시는 데가 취사장하고 화장실, 샤워실이 같이 돼 있는데 조금 불편하실 수 있어요.
네.
아무래도 여기가 저희가 9시까지 개방을 해요.
음.
숲속 수련은. 네, 여기는 이제 캠핑장에서 보시면 내려오는 길이 뒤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여기는 좀 편하세요. 옷장도 있고 하니까.
아, 네네네.
네, 먼저 좀 일찍 샤워하시거나 하시면 여기 사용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여긴 이렇게 숲속의 집들이 있고, 여기 옆 건물에 취사장이 있고, 숲속 화장실이 여기 있구나.
짠. 오, 화장실이 깔끔하다. 화장실이 깔끔해요. 5번 데크는 화장실에서 나와서 이렇게 주차장 쪽으로 올라가면 돼요. 여기 진짜 되게 조용하고 좋다. 여기구나. 지저분해라. 쓰레기를 막 버리고 갔어. 휴지를 막 잔뜩 버리고 갔어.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여기 산에 한번 올라가 보려고요. 여기 보면 전망대도 있고 저 위에 고대봉까지 832m네. 여기까지 가긴 시간이 안 되려나? 이렇게 돼 있구나. 우와, 여기 1코스, 2코스, 3코스가 있어요. 꽤 걸리는군요. 왔다 갔다 하면은 오래 걸리겠다. 여기를 갔다가 오려면 엄청 일찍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 퇴실을 해야 되니까. 그래도 왠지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이 드네. 젓가락을 안 가져왔어요. 어떡해. 그냥 집게로 먹어야겠다, 집게로. 오늘은 미국산 소고기. 이게 요만한 게 세 덩이 들어있었어요. 집에서 먹다가 남은 거, 가족들이랑 같이 먹다가 남은 거 가지고 왔어요. 엄청 저렴하죠?
그리고 이것은 제가 오기 바로 직전에 무친 부추 무침이에요. 부추 무침. 맥주만 샀어요, 오늘. 오늘 산 거는 맥주밖에 없어요. 필라이트. 됐다. 젓가락은 없지만 이 집게로 먹으면 돼요. 괜찮아요. 맛있어. 짠. 아. 추워서 텐트 안으로 들어왔어요. 텐트 안에서 좌식 모드로 그냥 먹어야겠어요. 산이라 확실히 춥긴 추워요.
이제 벌레가 많이 나오는 계절이 되었어요. 가고 싶은 데가 엄청 많은데 벌레 때문에 진짜 그 기피제, 모기 기피제 같은 거 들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백패킹 할 때도 그렇고 휴양림 올 때는 모기향을 좀 가지고 다니고. 벌레들이 엄청 많은 건 아닌데 엄청 큰 똥파리가 막 날라다녀요. 막 고기에 앉았다가 김치에 앉았다가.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애벌레다. 나무에서 떨어졌구나. 신기하게 생겼네. 요즘 오이가 맛있어요. 오이가 엄청 싸요. 5개 1,500원. 새소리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새소리는 계속 들어도 질리지가 않아. 텐트 안으로 들어왔어요. 벌레가 좀 있고 춥기도 하고 어두워져서. 아, 따뜻하다. 전기장판 틀었거든요. 따뜻해서 좋다. 지금 천둥번개가 치고 있어요. 8시부터 비가 온댔으니까 이거를 신발이랑 넣어놔야겠다, 미리. 여기는 좋은 게 이렇게 사이트 번호에 이렇게 불이 들어와서 어두울 때 화장실 갔다 오면 이렇게 사이트 번호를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아요. 오, 천둥번개 치는 거. 오, 반짝반짝거렸어. 화장실 빨리 갔다 와야겠다. 오. 오. 오늘 오랜만에 우중 캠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우중캠핑. 우와. 천둥, 비 온다. 빨리 갔다 와야겠다. 와, 오, 천둥 번개가. 타프를 안 쳐가지고 비를 피해야 돼요. 우비는 다행히 가져왔는데 타프를 안 쳐서. 아, 그래도 타프 안 해도 여기 텐트 바로 위로 떨어지는 그 빗소리도 되게 듣기 좋잖아요. 너무 좋을 것 같아. 기대된다. 많이 시원하게 내렸으면 좋겠어요. 시원하게 많이 많이 내렸으면 좋겠어요. 너무 좋다. 오늘 바람도 안 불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비가 오다가 그쳤어요.
데크백을 안 가져와서 저 아이스박스로 이렇게 바깥에 플라이를 살짝 고정시켰어요. 비가 오니까. 파프리카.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잘 익었네요, 계란이. 우리 반숙을 좋아하는데.
갑시다. 아주 아주 잘 쉬고 갑니다. 여기 데크 사이트들이 간격이 엄청 넓어서 다른 자연휴양림에 비해서 멀리 멀리 이렇게 떨어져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제가 묵었던 곳이 5번 사이트, 그리고 저 밑에가 1번 사이트. 여기 주차장이랑 제일 가까운 곳이 여기 밑에 층에 있는 1번 사이트, 2번 사이트. 그리고 여기 5번도 조금 살짝만 올라오면 돼요. 살짝만. 짐이 많은 캠퍼분들은 1번 사이트, 2번 사이트에 예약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프라이빗하게 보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맨 꼭대기 저쪽에 9번이나 여기 7번, 여기 5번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워낙에 데크 사이트 간격이 넓어가지고 어딜 예약하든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긴 가운데에는 6번 있고 여기는 여름에 더울 것 같아요. 예, 그늘이 없을 것 같아요. 이 통나무는 뭐지? 의자도 마련돼 있네. 3번 여기도 주차장이랑 가깝고 여기 4번도 좋다. 여기 4번도 괜찮은 것 같아요. 4번은 짐 가지러 가려면 조금 이렇게 다른 사이트들 돌아서 가야 되니까 그게 조금 힘들겠다. 여기 더 위로는 백패킹 하는 사람들이 오기 좋을 것 같아. 오, 여기 13번. 괜찮다, 여기도.
여기 위에도 있고 저기 위에까지 있어요. 맨 꼭대기로 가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어차피 백패킹 모드로 다니니까 다음에는 저 꼭대기로 한번 예약을 해봐야겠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진짜 조용하고 와, 이렇게 평화로울 수가 있나?